그냥 가면 됩니까?
돈 내야 되는 건 아닌데 선생님 저 주차를 잘못하셨어요.
예. 잘못했다고?
예. 주차하신 데가 저 빗금친 곳 있죠?
예.
저기까지가 장애인 주차구역이에요.
요것도 장애인 주차구역입니까?
저쪽에 빗금친 곳까지가 장애인 주차구역이라고요.
그러면 내가 지금 난 모르고 했거든요. 요,
그러니까 지금 주차를 선생님이 저쪽에서 하차하기 편하기 위해서 저쪽 공간을 많이 비워뒀잖아요.
아, 좀 덜 물려가지고 해가지고 그렇다 이 말이죠.
그러니까 여기 빗금친 데 있죠?
예.
저 차 바퀴가 지금 넘어왔잖아요, 선을.
예.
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, 주차를.
아, 예, 잘못했습니다.
예.
죄송합니다. 한번 봐주세요.
여기까지가 장애인 주차구역입니다.
예.
예.
내가 좀 덜 들어가서 그래요. 죄송합니다. 한번 용서해 주세요.
아니, 뭐 제가 뭐 용서해드리고 뭐 그런 입장은 아니에요.
아니, 사진 찍, 찍었잖아요. 예?
예?
한번 용서해 주세요.
제, 뭐 제가 용서할 그 입장이 안 되니까 <laughs> 뭘 용서를 해달라고 하세요.
아니, 내가 이 급하게 오다가 이, 붙여야 되는데 좀 넘었잖아요.
예.
내가 이거 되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붙이려 했는데 급하게 오다 보니 이래 됐거든요.
뭔 급한 일이 그렇게 급하세요?
아니, 모르고 요 좀 되려고 하는데,
아니 그러니까 급한 일 때문에 이렇게 주차를 하셨다면서요. 뭔 일이 그렇게 급하셨는데요?
아니, 되다 보니까 급했지. 일부러 내가 이게 여기 확실히 봤으면 이까지 안 붙, 붙였는데 못 보고 해서 미안하다 이 말이죠. 내가 내 일부러 뭐 말해 하겠습니까?
뭐 급한 일은 아니셨, 아니셨네요, 그럼.
아, 그, 그건 아닌데.
주차하다 보니까 이렇게 주차를 하신 거네요.
아, 예, 잘 모르고.
음. 여기 이렇게 주차하면 뭐 과태료 나오는 건 아세요?
예, 그, 아니, 나는 조금 넘었는 거는 좀 잘 몰랐습니다, 사실. 그래, 아, 그래, 저는 생각을, 아니, 옛날부터 이런, 이제 되는 것도 처음이고 한데, 조금 넘었는 거는 괜찮지 않나 했는데, 또 이래 하니까, 그러고 내가 또, 이 확실히 봤으면은 이래 됐을 텐데, 못 보고 됐는 게 내 불찰입니다.
아, 이 정도는 괜찮을 거다 생각을 하신 거예요? 예.
그래서 그런 거지, 다른 건 없어요.
예.
내가 잘못했습니다.
예. <laughs> 다음부터 뭐 이렇게 주차 안 하시면 되죠.
예, 예.
예.
그렇게 어, 한번 봐주시라고.
예.
예? 한번 봐주세요.
아, 제가 뭐 단속하는 공무원이 아니에요. 설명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, 선생님한테. 이렇게 주차하시면 안 된다고.
아니, 그래, 사진 찍어, 그래, 올리시면은 내가 단속이 될 거 아닙니까?
음.
우리 선생님께서 그 사진을 뒤에서 찍더라고. 그거 내가 바로 왔잖아요. 저 넘어서 있었는데. 얼마 안 걸렸거든요.
그, 저 데려가가.
얼마 안 걸렸어도 일은 다 보셨을 거 아닙니까?
아, 일은 봤는데.
예. <laughs>
그러니까 내가 설명하잖아요. 내가 요걸, 요, 이게 확실히 나 이까지 뭐, 뭐가노. 장애자 전용 주차에 한 번도 안 대봤기 때문에 확실히 이 선이 그건도 모르고 요거 있는 것도 내가 못 봤어요. 난 여기 있는 사람이 아니고 남구 용호동에 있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, 여기 자주 오면은 이거 알긴데 그걸 몰라. 그래서, 그랬으면 이거, 이거 혹시 됐을 건데 왜 이래 됐겠습니까?
음.
안 그렇겠습니까?
아, 이 동네 분이 아니시구나.
예, 주민등록 보여드릴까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내 거짓말을 하는 거 아니고, 나 거짓말을 안 하거든요.
아니요, 아니요.
나는 전직 경찰입니다. 거짓말이 아니고.
아, 전직 경찰이세요?
예, 난 그거 압니다. 이거 내가 알면 이거 안 하지. 이거 말라고 이래 붙이겠습니까? 거짓말 아닙니다. 용호동에 있습니다. 용호동에. 남구 용호동에 삽니다. 용호동에. 내가 여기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.
전, 경찰 출신이시면 이 정도는 아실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내가 한 번도 안 했고, 완전 넘었잖아요. 그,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저 붙여야 되는데 못 붙였다고 내가 경찰을 이야기 안, 안 했습니까?
음,
그래서 한번 봐달라 그래서.
구청에서 뭐 어떻게 판단할지는 모르겠네요, 이 정도면. 나중에 과태료 나오면 구청에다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.
선생님이 한번 봐주시면 안 됩니까?
<laughs>
한번 봐주세요.
구청에다 그렇게 얘기를 해보세요. 일단 저는 신고는 하겠습니다.